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꿈꿉니다. 경제적 자유라는 건 내가 굳이 일을 하지 않아도 먹고 자고 놀고 하는데 별 문제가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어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일단 가장 대표적인 게 일이 하기 싫어서겠죠. 뭐 과도한 업무나 직장 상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요. 뭐 자영업 같은 경우에는 진상 손님들 상대하기 싫어서 때려치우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일을 하지 않고 매일매일 자유롭게 보내려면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내가 언제까지 돈을 벌 수 있을지 걱정되기 때문입니다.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언제 잘릴지 모르는 거고요. 또 자영업 같은 경우도 언제 망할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빨리 많은 돈을 모아놓고 싶어 합니다. 보통 내가 일을 해서 번 돈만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는 매우 어렵기 때문에 투자를 합니다. 주식 투자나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좀 더 빨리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어 하죠. 비교적 안전한 투자 방법으로는 재산이 빨리 늘어나지가 않기 때문에 조바심을 느끼고 지름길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지름길을 찾는 행위가 주식 투자를 망치는 지름길이 되기가 쉽습니다. 전 세계 주식에 충분히 분산해서 투자를 하면은 기대 수익률이 한 팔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일 년에요. 은행 예금보다는 뭐 훨씬 괜찮은 수익률이지만 투자 초반에는 정말 티가 안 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직장인 부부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둘이 합쳐서 한 세후 칠백 정도 법니다. 그 중에 생활비는 뭐 진짜 아껴 써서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나머지 사백만 원은 투자를 합니다. 뭐 집도 사고 은퇴자금도 마련하고 하려면 한 이십억 정도 필요하다고 합시다. 네, 오늘도 네이버 적금 이자 계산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한 달에 사백만 원씩 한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로 투자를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진짜 초반에는 별 티가 안 납니다. 뭐 한 오 년 정도, 처음 오 년 정도도 아주 긴 기간이잖아요. 투자를 하는데 오 년 동안 참 기다리기도 엄청 힘든 시간인데 오 년 동안 투자를 하면은 원금이 한 이억 사천 정도 들어가고요. 거기서 붙는 돈이 한 오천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오 년을 투자했는데 오 년 동안 뭐 겨우 한 오천만 원 정도 버는 거죠. 그리고 총 금액이 삼억도 안 되잖아요. 내 은퇴자금은 이십억을 모아야 되는데 지금 오 년이나 투자를 했는데도 한 삼억도 안 모이니까 뭐 과연 은퇴자금을 내가 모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조금씩 조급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 십 년 정도 그래도 꾹 참고 투자를 했으면은 이제 사억 팔천을 투자해서 한 이억 오천 정도를 벌었습니다. 총 금액은 한 칠억 삼천 정도 되고요. 이때는 뭐 오 년째보다는 훨씬 더 여유가 있겠죠.
그래도 아직까지 은퇴 자금은 아직 반도 못 모았죠. 택도 없는 금액이죠. 그래서 아직 십 년까지도 조급함을 조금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좀 더 참고 열심히 일을 해서 계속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십오 년이 되면은 이제 좀 뭔가 각이 나오죠. 한 칠, 칠억 이천만 원을 투자해서 이제 버는 돈이 한 육억 칠천 정도를 벌었고요. 총 한 십사억 정도 되니까 이제 은퇴 자금에 조금씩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뭐 이때는 이제 내가 실제로 일을 해서 버는 돈이 한 달에 칠백만 원씩이니까 일 년에 한 팔천사백만 원인데, 뭐 이 주식 투자로 버는 돈이 그 이제 내가 일을 해서 버는 돈보다 더 많아졌죠. 이렇게 되면 조금씩 여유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총 이십삼억을, 이십사억 정도를 모았기 때문에 은퇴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십 년 동안 일하기는 정말 싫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꾹 참고 일하면은 충분히 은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이제 한 이십오 년 정도 이렇게 일을 했다면은 재산이 급격하게 빨리 불어나기 시작하죠. 오 년 사이에 거의 한 뭐 한 십삼억 정도 번 거죠. 십오억 정도 번 거죠. 네, 이렇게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로는 투자 초반에는 몇 년 동안 돈이 잘 안 불어나기 때문에 조급함을 느끼게 됩니다. 빨리 모아서 은퇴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돈이 잘 안 보이는 거죠. 특히 주변의 투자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을 보면은 더 조급해집니다. 누구는 무슨 테마주 투자해서 일주일 만에 몇 천만 원을 벌었다더라. 누구는 갭 투자해서 몇 억을 벌었다더라. 이런 말을 들으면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나도 빨리 벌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훅 밀려오죠. 그러다 보면은 위험한 지름길을 찾게 됩니다. 뭐 무슨 테마주, 급등주 같은 걸 투자하거나 아니면 무리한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게 됩니다. 운이 좋아서 몇 번은 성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순식간에 전 재산이 두 배로 늘어나죠. 그러면 이제 거기서 다시 안전한 투자로 돌아오면 되는데 절대 그렇게 못하죠. 이미 달콤한 맛을 봤기 때문에 뭐 이렇게 몇 번만 더 먹으면 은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다가 한 방에 훅 가는 겁니다. 뭐 물론 운이 좋은 사람, 실력이 좋은 사람은 끝까지 살아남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건 진짜 소수에 불과합니다. 단기간에 시세 차익을 이용해서 투자하는 거는 누군가 벌면은 누군가 잃는 겁니다. 조급함을 가진 사람들은 대부분 잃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극단적인 경우가 아니더라도 조급함 때문에 장기 투자, 분산 투자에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분산 투자를 해놓으면 한쪽은 많이 오르고 한쪽은 덜 오르거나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기가 쉽죠. 많이 오르는 쪽에 다 투자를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요. 조급함의 결과죠. 그러다 보면 다음번에는 어디가 오를까 예측을 하게 되고요. 그 예측을 기반으로 한쪽에 몰빵을 하게 됩니다. 좀 더 빠른 길로 가기 위해서죠.
예측이 잘 맞으면 좋겠지만 보통 일반적인 개미들이 하는 예측은 잘 안 맞죠. 운이 좋게 한 반 정도는 맞춘다 해도 잘 분산해 놓은 포트폴리오보다는 수익률이 훨씬 떨어집니다. 보통은 뭐 반도 못 맞추고요. 이렇게 지름길로 가려고 하는 게 주식 투자를 망치는 지름길이 됩니다. 예, 이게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길은 안전한 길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지름길로 가려고 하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길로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길은 매우 위험한 길입니다. 이 길에는 뭐 총알이 한 오 초에 한 번씩 날아옵니다. 그걸 다 피하고 무사히 경제적 자유까지 가면 괜찮은데 그 중에 한 대라도 맞으면 이제 주-, 도중에 쓰러져 버리는 거죠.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이렇게 안전한 길을 선택해서 조금씩 자산을 불려나가는 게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일이 정말 하기 싫고 때려치우고 싶더라도 어느 정도 세월이 쌓이기 전까지는 꾹 참고 일을 해야 됩니다. 단기간에 큰 돈을 벌어서 빨리 일을 때려치우려다가 더 많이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요. 조금씩 자산이 쌓여서 투자로 늘어나는 돈이 이제 노동소득과 비슷해지면 여유가 생깁니다. 뭐 당장 일을 때려치울 수는 없지만 뭐 혹시 그만두게 되어도 굶어 죽지는 않아, 이렇게 생각하면 일이 그렇게 스트레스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몇 년만 더 시간이 더 쌓이면 경제적 자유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네, 투자의 가장 큰 적은 조급함입니다. 좀 늦더라도 안전한 길로 가서 경제적 자유라는 목표에 꼭 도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